6문부터 8문까지는 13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형상이 인격성과 거룩함을 뜻한다는 것은 결국 인간의 권세는 인간이 스스로 취하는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위임받은 권세일 뿐임을 말해줍니다. 또한 그 권세의 사용은 마땅히 권세를 위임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행사되어야 함을 말합니다. 이것은 인간이 만물을 다스림에 있어서 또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결정함에 있어서 임의대로 해서는 안 되며 하나님의 교훈에 따라야 한다는 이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이러한 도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교훈에 불순종한다면 인간은 타락하여 죄를 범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인간의 부패한 성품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답할 위치에 이르렀습니다. 먼저 확인된 사실은 인간이 하나님과 이웃을 본성적으로 미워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악하고 패역한 상태로 창조하였기 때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인격적 존재로 그리고 의와 진리와 거룩한 상태로, 다시 말해 하나님의 형상으로 처음부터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인간의 타락한 본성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그것에 대한 대답은 우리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가 낙원에서 그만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타락하여 불순종하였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3장에 기록되어 있는 바처럼 아담과 하와는 낙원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는 임의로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습니다. 뱀으로 등장한 사단의 부추김에 미혹을 받아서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할 만한 명분을 찾았습니다. 만일 명령에 불순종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을 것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과는 달리 사단은 하와에게 먹어도 결코 죽지 않는다는 거짓을 말하고 덧붙이기를 죽기는커녕 오히려 눈이 하나님처럼 밝아져서 선악을 분별할 줄 알게 될 것이라고 미혹하였습니다. 즉 사단은 하나님이 거짓말을 한 것이며 하나님이 그처럼 거짓을 말한 까닭은 인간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하나님처럼 되지 못하게 막으신 것이라고 하와를 미혹한 것입니다.
하와는 하나님보다는 사단이 선하다고 믿은 것이며 하나님보다는 사단이 진실하다고 믿은 것이며 결국 창조주 하나님보다는 피조물이 사단을 더욱 신뢰하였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싶은 욕망이 불같이 일어나 하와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불순종을 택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담도 같은 죄를 범하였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는 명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과 비슷하게 될까봐 선악과를 먹지 못하게 한 하나님은 나쁘신 분이시므로 순종할 까닭이 없다는 판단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매우 잘못된 사악한 죄였으며 모든 인류를 사망의 심판에 놓이는 비참함에 이르게 한 죄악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사람의 본성은 심히 부패하여졌으며 모든 사람은 죄악 중에 잉태되고 출생케 되었습니다. 로마서에 이르듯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른 것입니다. 인간은 본성상 하나님의 이웃을 미워하는 성향을 가지고 죄의 정욕에 이끌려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 아래 영원한 사망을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비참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렇게 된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악하고 패역한 상태로 창조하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선하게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는 낙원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타락하여 불순종한 까닭에 우리는 모두 죄악 중에 잉태되고 출생케 된 것입니다. 이제 인간은 부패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선을 조금도 행할 수가 없으며 항상 온갖 악만 행해지는 성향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 부패한 성향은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통해 거듭나지 않는 한 결코 벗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데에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죄로 인한 이 비참한 인생에 대한 유일한 위로가 됩니다. 샬롬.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